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삼십 일 캠페인을요, 벌써 세 번째 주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삼십 일 캠페인을 진행하는 동안은 이렇게 우리 인사하자 우리 이 이야기를 했었죠. 자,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합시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감사하니 행복합니다. 맞습니다. 참 우리의 삶은 나 혼자 사는 삶이 아니죠. 하나님 덕분에, 그리고 누군가 덕분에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고, 그렇게 감사의 표현을 하다 보니까요, 나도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감사의 표현도 많이 하시고 감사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 두 주간 우리 특별새벽기도회와 금요성령기도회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유튜브에 접속해서 보시는 분들도 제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다수 계셨고요. 끝난 다음에도 이렇게 나중에 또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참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말씀의 은혜와 더불어서 감사의 실천, 여러분 적용을 꼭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새벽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벌써 두 주간이 지나다 보니까요, 이렇게 매일매일 나누어 드렸던 유인물이 벌써 열두 장이나 됩니다. 앞에는 이 설교 제목과 본문, 또 설교를 노트할 수 있는 공간, 뒷면에는요 그날그날 실천할 수 있는 실천의 미션들이 나가는데, 여러분 남은 시간 하시면 됩니다. 남은 시간도 여러분 꼭 함께 하셔서 이번 기회에 내 삶이 감사의 삶으로 변화되는 경험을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 면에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리라 믿는데요. 감사의 회복이라고 하는 주제로 매일, 매주마다 보고 있습니다. 지난 첫 주는 은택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고요. 바로 전주는 감사를 심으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감사하고 찬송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감사하고 찬송하라. 맞습니다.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더 우리 머릿속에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의 공로가 아니죠. 나는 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는데 예수를 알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요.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라 하나님께 칭함받는 그런 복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에서 건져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는 참 하나님께 참 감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느낄 수 없고 알 수 없는 구원의 기쁨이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정직한 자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정직한 사람은요 역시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여러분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에게 즐거운 찬송이 있어야 되는데 그 즐거운 찬송은요, 누가 할 수 있냐면 의인들과 그리고 정직한 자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즐거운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얼마나 여러분 정말 너무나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보혈의 공로입니까? 값없이 그 보혈의 공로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들은요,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그렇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면서 우리는 지내야 되는 거죠. 찬송가의 가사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가 너무나 놀랍다고 우리는요, 가슴 절절하게 주님을 찬양해도 부족한 우리들의 한평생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고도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하는 자는요, 뒤집어 말하면 은혜의 그 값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도요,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하면 여러분, 의인된 자의 자격을요 다 상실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의인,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나님께 참 정직하다 칭찬받는 그런 사람은요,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마땅한 것이 있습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에 당연한 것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당연한 것, 마땅한 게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내가 살아있는 것이 당연한 겁니까? 아침 식사하고 오셨죠? 아침밥이 당연히 여러분 차려져야 되는 겁니까? 나에게 남편과 아내가 있고 부모님과 자녀가 있는 것이 당연한 겁니까? 이렇게 훌륭하고 좋은 흥해제일교회 다니는 것이 당연한 겁니까? 목회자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한 거예요? 성도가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당연한 겁니까? 서로 협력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이 당연한 거냐는 겁니다. 할렐루야 찬양대가 이렇게 찬양을 준비해서 부르는 게 당연한 건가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내 삶에 당연한 것은 없다. 감사할 것뿐이다. 맞아요. 감사할 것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당연한 것이 있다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기뻐하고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당연하고 마땅한 것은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당연히 마땅하게 해야 될 여러분 도리이자 사명이자 우리의 여러분 즐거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정말 기쁨의 찬송이 있으십니까? 이거, 이거 아멘 해야 되는데 일, 이 초 고민하시면 안 돼요. 벌써 일, 이 초 고민하시면 땡입니다. 땡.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즐거움과 찬송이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의인이라고 칭함받은 존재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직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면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의 찬송에 여러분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즐겁게 찬송하려고 하면은요, 필요한 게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감사. 맞아요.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거에 대한 감사, 정말 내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감사할 수 있을 때 뭐가 따라올까요? 찬송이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찬송의 출발점은요, 감사입니다. 감사가 있을 때 찬송이 여러분 나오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러분, 감사의 종점은 찬송입니다. 왜냐하면 감사하니까 감사의 결과는 찬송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따라합시다. 찬송의 출발점은 감사.
감사의 종점은 찬송. 그렇습니다. 뒤집어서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요, 찬송의 시작이죠. 맞죠? 맞아요. 그리고 찬송은 감사의 끝이죠. 감사하는 사람은 찬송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감사는 찬송의 시작, 찬송은 감사의 끝. 맞습니다. 이 두 가지는 여러분 세트 메뉴인 거예요. 세트 메뉴가 여러분 더 풍성하고 맛있고 저렴하잖아요. 감사와 찬송은 그래서 같이 가야 되는 여러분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가장 정직한 고백은 찬송이요 감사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감사와 찬송의 선순환이 일어나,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조건과 이 상황을 초월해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너무너무 중요한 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사를 절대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랜 세월 동안 참 고난의 시간을 많이 지내왔습니다. 이스라엘이나 우리 한민족이나 공통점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과거의 역사 속에 다른 나라를 침략했더라 이런 역사가 없잖아요. 그죠? 늘 우리는 바다 건너서 아니면 저 북쪽의 땅에서 이 공격해오는 이 정말 침략자들의 얼마나 우리나라 국민들이 옛날 조상들이 고생하며 지내왔습니까? 죽임을 당하고 수탈을 당하고 참 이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보냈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도 여러분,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 민족들로부터 수많은 침략과 수탈과 숱한 어려움을 겪으면서 지내왔습니다. 그런 여러분 어려운 시간을 보내면서요, 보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포로로 잡혀간 그 바벨론 강가에서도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도 했지만 그 자리에서 여러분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공격하고 이 수탈을 했던 그 수많은 강대국들은요, 지금 온데간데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은 지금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존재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스라엘과 하마스라든지 중동의 전쟁 또는 분쟁들이 여러분 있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자들은 오늘까지 존재하고 있고 그들의 감사가 여러분 복음으로 온 세계 열방에 전해져서 우리나라도 오늘날 나까지도 여러분 이렇게 믿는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사가 여러분 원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감사를 시편으로 남겼어요. 그래서 감사의 찬송은 그 시편의 귀한 말씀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 말씀을 읽다 보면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사의 마음, 감사의 그런 정신이 얼마나 많이 담겨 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받았는지도 시편에 보면 찬송으로 다 여러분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가, 감사의 찬송이 결국 여러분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했고 오늘날까지 존재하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감사를 우리는 반드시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누구입니까? 성도를 무엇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과 더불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성도의 성도라는 존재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화면에 나오는 에베소서 오 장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할렐루야. 맞아요. 성도란, 성도란 누구냐, 어떤 존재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여호와께 감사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는 존재가 여러분 성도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범사에 감사하면서 기쁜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 선순환인 것입니다. 감사해서 찬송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그 감사와 찬송을 기뻐 받으시기 때문에 뭘 주시느냐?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 주시는 겁니다. 바울이 이 초대교인들에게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많은 사랑과 권면을 했는지 몰라요. 이, 이 이스라엘 이 초대, 초대교인들이 여러분 숱한, 숱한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은요, 바울이 권면했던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가진 것이 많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이 편안하고 즐거워서요, 하나님을 찬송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조건에서든지 그들은 감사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여러분 감사하고 찬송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선물로 주셨냐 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신 거죠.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감사하고 찬송할 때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린아이들은 예언을 했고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받고요, 나이가 많은 분들은요, 여러분, 꿈을 꾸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마음으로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분께 감사하고 찬송할 때 여러분 성령 충만도 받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고 찬송하는 사람은 어떤 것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게 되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 성령 충만. 맞아요. 이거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 받고, 여러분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니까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찬송하고 싶어요? 찬송 안 하고 싶어요? 당연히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니까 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송이 여러분 넘쳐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은 또 역시 감사하는 감사와 찬송으로 여러분 이렇게 선순환하는 것이 은혜 받는 신앙생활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감사와 찬송에 회복되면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 받게 되고요. 그렇게 받으면은요, 또다시 우리의 삶에는 감사와 여러분 찬송이 넘쳐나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맹수의 굴 속에 던져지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또 여러분, 이렇게 불타오르는 장작더미에 던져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정말로 여러분, 정말 힘이 없어 타국의 식민지 이 노예로 살게 되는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로마의 그 강한 군대도 결국은 여러분 이겨낼 수 있게 되었죠. 시편의 시인들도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여러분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찬송할 수 있었는데요. 그 비결이 있다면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었던 여러분 그 영적 힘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아멘. 맞아요. 우리도 여러분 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해야 되는데요. 이것을 더 든든하게 여러분 세워주는 비결은 뭐냐 하면 바로 여호와의 말씀에 여러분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정직하고 의롭고 하나님이 선하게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 말씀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믿는 자들은요 부단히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죠. 성경을 읽고 또 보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삶이 될 때 그 말씀이 여러분 기초가 되어서 의로우시고 정직하시고 신실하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여러분 바탕이 될 때 우리는 계속해서 끊임없는 감사와 찬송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안에서 사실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의 형편을 바라보고 조건을 바라보면 감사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오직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고 말씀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남은 생애 동안 평생 감사하시고 계속해서 여러분 감사하는 생활을 하고 싶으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꿀송이보다도 정말 더 단 그 하나님의 말씀을요 늘 가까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로부터 말미, 그 말씀으로부터 말미암는 감사가 찬송이 가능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을 받고, 그래서 또 감사하고 찬송하는 이 행복하고도 복된 삶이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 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렇게 나오죠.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러분, 새 노래, 이것은요 살아있는 노래요. 여러분 정말 싱싱한 노래인 거예요. 부르는 나 자신이 그 이 찬송의 가사 하나하나가 신앙 고백이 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고백이 되기 때문에요, 언제 불러도 여러분 살아있는 노래, 진짜 여러분 싱싱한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삶이 감사로 충만하고 찬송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러시다면 늘 구원받은 자의, 의인된 자의 마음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 은혜 받는 신앙생활 여러분 감당할 수 있으세요. 우리 사랑하는 흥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삼십 일 캠페인의 시간 동안 감사하고 찬송하는 성도들, 그래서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는 성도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